언제부터인가 인간은 점점 더 높은 곳, 그러니까 하늘을 향해 조금이라도 더 높이 올라가기 위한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초고층에 대한 열망은 한강변 재건축 재개발 사업에서 지속 중인데 잠실 주공 오 단지가 최고 칠십 층으로 확정됐으며 목동과 여의도는 최고 육십 층 안팎으로 재건축을 추진 중입니다. 초고층 건물이란 이백 미터 높이 이상 또는 오십 층 이상의 건물을 뜻하는데요. 현재 초고층 건물들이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많이 지어지고 있습니다. 전국에 오십 층 이상 초고층 건물이 백삼십여 개 동 있는데 초고층 아파트는 훌륭한 조망권을 안겨주는 것은 물론이고 마치 부유층의 자존심 경쟁과 신분 과시의 상징처럼 인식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초고층 건물이 가장 많은 도시는 바로 부산인데요. 초고층 건물하면 왠지 서울이나 수도권 쪽에 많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의외로 이들 지역이 아닌 부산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유독 부산의 초고층 건물이 몰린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규제 완화입니다. 실제로 엘씨티의 경우 건축 허가 당시 부산시가 엘씨티 부지를 중심미관지구에서 일반미관지구로 변경하면서 높이 제한이 해결됐습니다. 때문에 부산을 대표하는 초고층 건물로 들어서게 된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바다를 끼고 있는 입지입니다. 부산에서도 초고층 건물이 들어선 지역은 대부분 해운대 바닷가인데요. 바다 조망이 워낙 인기가 있다 보니 연이어 초고층 건물들이 해운대 일대의 마천루타운처럼 들어서게 된 것이죠. 덕분에 부산에서 가장 높은 집값을 자랑하는 곳도 대부분 이 해운대 초고층 주상복합 단지들입니다. 하지만 높다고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 특히 초고층 아파트가 문제가 되는 이유는 많은 고층 아파트들이 주거지의 개념으로 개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외국에도 물론 초고층 건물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와 조금 다른 점은 외국의 초고층 건물들은 대부분 업무 공간이나 호텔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즉 하루 이십사 시간을 지낼 필요가 없는 곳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경우 이런 초고층 건물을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지내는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초고층 건물, 초고층 도시가 생기는 이유를 객관적으로 살펴보면 결국 짓는 주체인 건설회사들이 돈을 벌기 위해 짓는 것입니다. 당연히 건설업체는 이익을 위해 건물을 짓는 것이죠. 그래서 공급자는 상징성과 아름다운 전망, 사회적인 지위, 경제성을 이야기하며 초고층 아파트에 대한 좋은 인식을 심어주려고 합니다. 그러나 건설업체의 의견과는 반대로 일부 전문가나 지식인들은 이런 초고층 건물에 대해 부정적인 의견이 많습니다. 노후의 초고층 아파트가 별로인 이유 첫 번째는 바로 빌딩풍입니다. 건축가들이 말하기를 지진보다 더 무서운 것이 바로 바람이라고 합니다. 바람이 건물 사이를 지나며 더욱 거세지는 현상인 빌딩풍이 큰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것이죠. 부산대 연구팀이 부산의 대표적인 고층 건물인 해운대 엘씨티와 마린시티 일대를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 엘씨티의 경우 태풍이 불 때 내륙에 비해 최대 네 배 이상의 강한 바람이 주변에서 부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이것이 강풍으로 인한 피해가 우려되는 부분인 것이죠.
두 번째는 비용입니다. 초고층 아파트는 일반적으로 고가의 부동산이므로 매매 및 임대료가 높습니다. 따라서 관리 비용이나 유지보수 비용도 상대적으로 높으며 내가 매매하고 싶어도 바로 매매할 수 없는 리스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중에서도 환금성이 가장 낮다는 것이죠. 내가 노후에 갑자기 큰 돈이 필요한데 내가 가진 유일한 재산인 집이 팔리지 않는다면 힘들어질 수 있는 것이죠. 세 번째는 비상대피 문제입니다. 지진이나 화재, 천재지변과 같은 재난 상황에서 아파트를 빠르게 빠져나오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재난 상황에서 엘리베이터가 멈추거나 사용이 제한되는 경우에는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실제로 부산의 마린시티 초고층 주상복합 건물에서 발생한 화재에서는 헬기조차 빌딩에 접근하기 어려워 주민들의 대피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네 번째는 건강 이슈입니다. 오십 층 이상의 초고층 아파트에 살 경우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죠. 물론 이러한 주장이 완전히 검증된 것은 아니지만 고층 아파트에 거주하는 분들이 명확한 병명 없이 피부가 건조하고 빈혈의 두통 등을 호소한다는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러분은 고층 아파트 증후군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높은 건물에 살고 있고 다음 물음에 다섯 개 이상 해당되는 것이 있다면 고층 아파트 증후군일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일. 잠들기 전 혹은 일어난 후 오한이 계속 지속된다. 이. 복통이 자주 생기며 오래 지속된다. 삼. 이유 없이 눈이 따끔거린다. 사. 감기에 걸린 것처럼 코가 시큰거린다. 오. 손이 저린다. 육. 충분히 수면을 취했음에도 피로하다. 칠. 신경이 예민하고 정서적으로 불안하다. 팔. 속이 메스껍고 울렁거리며 현기증이 일어난다. 전 국토연구원 원미연 연구원은 십육 층 이상 고층 아파트에 사는 사람이 오 층 이하 저층 아파트 거주자보다 병원에 가는 횟수가 두 배 이상 많다고 지적했으며 아파트 주거층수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란 연구 논문을 통해 고층에 사는 주부가 한 해에 육에서 팔 회 병원 진료를 받는 것으로 조사돼 저층에 사는 주부들의 연간 진료 횟수 삼에서 사 회의 두 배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초고층 아파트는 도심에서 고층으로 갈수록 배기가스로 인한 공기오염도가 높아져 환기조성이 불리하고 실내 공기 오염도도 저층보다 높으며 그래서인지 오 층 이하의 저층에 사는 사람보다 고층에 사는 사람들이 두 배 이상 호흡기 질환과 소화기 질환이 많으며 스트레스에 시달린다는 연구조사 결과도 있죠. 그런데 이처럼 일반적으로 많이 알려진 초고층 건물과 건강과의 상관관계는 사실 초고층 아파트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폐쇄적인 형태로 지어진 모든 현대 주거 공간의 문제이기도 한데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방사능입니다. 사실 방사능 물질은 우리 주변에 항상 존재하고 있습니다. 건물이 있으면 방사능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런 자연 방사능 때문에 전 세계 인구의 이십 퍼센트는 암에 걸려 죽습니다. 이것은 피할 수 없는 것이죠. 방사능을 완전히 피하고 싶다면 건물이 없는 곳에서 살아야 하는데 이것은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때 밀도가 낮은 공기들이 방사능을 전달하게 되는데 바람이 들어오면 방사능을 가지고 밖으로 나가기 때문에 거의 사라집니다. 즉 창문을 열고 환기만 잘 시킨다면 일상생활 중 발생하는 자연 방사능 수치는 거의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환기가 중요한 이유 중에는 이런 자연 방사능, 대리석이나 가구, 벽 등에서 많이 나오는 라돈 수치를 줄이기 위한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창문을 닫으면 어떨까요? 어떤 상황에서도 공기가 갇히는 순간 그때가 방사능 수치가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신속하게 짧은 시간에 확 열어서 공기를 집어넣고 닫는 자연환기를 시켜야 하는데 보통 삼십 층 이상이 넘어가면 창문을 자주 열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초고층 아파트나 건물에 이런 특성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설업체에 종사하는 전문가의 말에 따르면 사실 초고층은 여러모로 재앙에 가깝다고 합니다. 초고층 건물의 경우 혹여나 태풍에 창문이 깨지기라도 하면 일반 업체는 아예 손을 댈 수가 없다고 하는데요. 일반 아파트나 건물에 비해 교체나 수리가 훨씬 까다롭고 견적도 두세 배 가지고는 어림없다고 합니다. 환기가 쉽지 않은 것은 물론이고 관리비도 비싸고 돈이 많아서 이 모든 것에 별 타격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 결국 주차와 교통이 문제인데 그 높은 건물에 수많은 사람들이 출퇴근 시간에 한꺼번에 나와야 하다 보니 엘리베이터도 혼잡하고 도로는 하나밖에 없어 주차 문제나 교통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합니다. 인간의 욕망과 하늘을 향해 더 가까이 가고 싶어하는 본능이 만들어낸 것이 초고층 건물입니다. 말 그대로 살아보고 싶고 남들이 갖지 못한 갖기 힘든 더 비싼 집을 가지려는 욕심이 만들어낸 것도 아마 초고층 아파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노후에 어떤 집, 어떤 아파트를 꿈꾸시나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시니어정보쇼였습니다.